강아지가 집에 혼자 있을 때 몰래 하는 행동. 일. 장난감 물어뜯기. 강아지는 지루하거나 스트레스를 받을 때 집에 있는 장난감이나 가구를 물어뜯을 수 있습니다. 특히 소파, 의자, 다리 또는 신발을 물어뜯는 경우가 많아요. 이. 배변 실수. 집에 혼자 있을 때 강아지가 배변을 참지 못하고 실수하는 경우가 자주 있습니다. 이는 강아지가 분리불안을 느끼거나 소변을 가리는 훈련이 덜 되어 있을 때 발생할 수 있어요. 삼. 쓰레기통 뒤지기. 쓰레기통에 있는 음식물 쓰레기나 물건을 뒤지기 시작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특히 음식 냄새의 유혹을 느껴 쓰레기통을 뒤지기 때문에 이럴 때는 쓰레기통을 닫거나 강아지가 닿지 않는 곳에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 문을 긁거나 짖기. 강아지가 문을 긁거나 짖는 행동은 주인이 집을 나간 후 분리불안을 겪을 때 나타납니다. 강아지는 혼자 있을 때 불안하거나 외부의 소리에 반응하여 짖기도 해요. 소파나 침대에 올라가기. 강아지가 집에 혼자 있을 때 소파나 침대에 올라가 편안한 자리를 찾으려 할 수 있습니다. 종종 주인이 자리를 떠나면 강아지가 금지된 공간으로 들어가기도 해요. 육. 가구나 물건을 밀거나 옮기기. 강아지는 호기심이나 스트레스로 인해 집안의 물건을 밀거나 옮기기도 합니다. 주로 테이블, 의자 등을 밀거나 주위에 있는 책이나 작은 물건들을 가지고 놀 수 있습니다. 칠. 음식 찾기. 냉장고 문을 열려는 시도. 일부 강아지는 음식을 찾아 냉장고나 주방의 문을 열려 시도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음식 냄새를 맡고 강아지가 몰래 냉장고를 열려고 하거나 가스레인지 주변을 탐색하기도 합니다. 대처법. 강아지가 혼자 있을 때 스트레스를 줄이기 위해 집을 떠날 때는 장난감이나 퍼즐을 제공하여 지루함을 덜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분리불안이 심하다면 강아지의 혼자 있는 시간을 점차적으로 늘려가며 적응을 도와주세요. 안전을 위해 집을 나갈 때 쓰레기통이나 위험한 물건을 치워두고 강아지가 금지된 영역에 들어가지 않도록 신경 써야 합니다. 강아지가 집에 혼자 있을 때 보내는 행동들은 대부분 불안이나 지루함에서 비롯되니 이를 해결할 방법을 찾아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